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배틀브라더스 3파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게임 내에 다양한 세력들이 존재하고 이들은 적대 상태에 따라 전투에서 서로 싸우거나 같은 편에 서기도 합니다. 이 관계를 잘 활용하면 용병단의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훨씬 유리하게 전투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3파전이라고 얘기했지만 상황만 맞는다면 4개 5개의 세력이 동시에 싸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3파전을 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나를 쫓아오는 여러 부대들을 일정 거리를 유지하며 끌고 다니다가 3파전에 참여시키고 싶은 세력들이 한 지점에 겹쳤을 때 전투에 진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전투 진입 화면에서 여러 세력의 깃발이 보인다면 성공이에요. 만약 던전 위에서 싸움을 걸면 던전 안에 있는 적들도 전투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전투에 들어가면 플레이어 용병단과 각 세력들을 우호 여부에 따라 위치가 자동으로 정해집니다. 우호 세력이라면 플레이어 용병단과 같은 위치에서 시작하고 적대 세력이라면 반대편에서 시작합니다. 적대 세력이 여러 개라면 한 세력은 앞, 또 다른 세력은 위쪽에 배치됩니다. 특이한 케이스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나와 적대하는 귀족군대, 나와 적대하는 도적, 그리고 중립인 용병단이 4파전을 하게 되면 도적은 모든 세력을 적대하고 AI 용병단은 도적만 적대하며 귀족군대는 플레이어와 도적만 적대하는 복잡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이 경우 각 세력마다 타깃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적대하는 세력끼리만 전투가 가능합니다. 즉 귀족군대는 AI 용병단과는 싸우지 않습니다. 3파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병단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우호 세력과 함께하는 3파전은 첫 턴에는 대기해서 AI가 먼저 나가게 하고 AI가 전진해 진영이 잡히면 그 뒤에서 안전하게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AI가 먼저 나가지 않는다면 용병들을 한 칸 후퇴시켜서 AI보다 뒤쪽에 위치하게 해주세요. 귀족군대같이 교대를 가지고 있는 유닛들은 2열 무기나 원거리 무기를 든 친구라면 교대를 써서 플레이어 용병들을 사지로 몰아넣기 때문에 그 근처로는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적대 세력을 여러 개 데리고 싸우는 3파전은 우호 세력과 함께하는 3파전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로 전장을 확인할 수 있으면 좋고요. 전투가 시작하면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후퇴하시면 됩니다. 적들이 위쪽과 앞쪽에 나타나기 때문에 용병단이 뒤로 빠져야 적들이 서로 전진하다 만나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후퇴를 하다 보면 적들이 싸우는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요. 용병들 쪽으로 붙는 적들부터 정리하면서 어느 한쪽이 크게 밀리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며 싸우시면 됩니다. 3파전 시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각 세력 관계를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다른 몹처럼 보여도 같은 세력 그룹이면 동맹입니다. 예를 들어 거미와 늑대는 서로 다른 적이지만 둘 다 야수 그룹에 속하기 때문에 이 둘을 데리고 3파전을 시작하면 용병단 대 거미 늑대 연합을 싸움이 시작됩니다. 고대군단과 좀비 역시 다른 몹이지만 모두 언데드이기 때문에 서로 적대하지 않고요. 그래서 3파전을 유도할 때는 전투에 참여하는 적들이 서로 적대하는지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세력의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야 합니다. 3파전 시 한쪽 세력이 너무 약하면 오히려 강한 쪽을 키워주는 꼴이 돼요. 예를 들어 나흐체러와 농민을 3파전에 끌고 오면 농민들은 도움이 되기는커녕 시체만 늘리게 되는데요. 이 경우 나흐체러가 시체를 먹고 성장해 싸움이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너무 일방적으로 밀리지 않을 만한 세력들을 골라 싸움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3파전에 걸 대상을 잘 골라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마녀는 절대 3파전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마녀는 용병에게 저주를 걸어 데미지를 반사시키는데 AI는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마녀를 때려서 저주 걸린 내 용병이 그대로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적들은 3파전으로 잡으면 오히려 난이도가 올라가므로 대상을 잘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막타는 알아서 잘 챙겨야 합니다. 배틀브라더스는 시스템상 용병단이 막타를 친 적에게서만 경험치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3파전에서는 유닛들이 뒤섞여서 진흙탕 싸움이 시작되고 내가 양념한 적을 AI가 마무리하는 경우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대기와 점사를 적절히 이용해서 막타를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턴이 되면 무조건 공격하는 AI 특성상 단찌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전투가 너무 어렵다면 아예 뒤로 빠져서 구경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히 던전에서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3파전을 만든 뒤 전투가 시작되면 뒤로 빠져서 관전합니다. 그렇게 적들끼리 알아서 싸우도록 내버려 둔 다음 숫자가 줄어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어느 정도 숫자가 줄어들었을 때 후퇴했다가 다시 진입하면 줄어든 적들의 숫자가 바로 복구되지 않아 전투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운이 좋다면 적을 한 명만 잡고도 던전 보상을 그대로 먹을 수도 있죠. 물론 이익을 극대화하려면 적극적으로 전투에 참여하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틀브라더스 3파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